Equipe Liga Jiu-Jitsu Internacional, Alexis Lenos. Alexis Lenos. Please come to gate check area.
진짜
조원이 화이팅!
조원이 화이팅! 침착하게 가자!
그렇죠, 그렇죠.
화이팅! 화이팅!
안 들어왔어.
홀 조심해!
조심해! 홀 조심해! 나이스!
Good, good!
잘하고 있다!
너무 좋아! 아무것도 아니야! 점수 없어! 그냥 해!
しっかりです。
목소리가 안 나오시는 것 같은데.
많이 나는
네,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거 아니에요? 시작 전에? 엑셀 전에 우리 간단한
그러고 엑셀 볼까? 엑셀 보십니까?
다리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응. 하이가드 조심해!
이제 점점 커지고 있어요, 사람들이.
나이스.
나 영 대 영이죠.
네.
어떡해. 내일 경기 하셔야 되는데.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점수 없어! 점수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 어디.
아, 어디.
버텨, 버텨, 버텨!
Nice, nice. 괜찮아, 원이야!
그렇지!
와, 됐다! 다시, 다시. 오 분 반 남았어! 어!
아, 니바 조심. 아, 방어 좋다.
어,
어, 심장이 너무 떨려.
못 보겠어, 손가락이 너무 떨려.
못 보겠어요, 언니?
조원이 화이팅!
조원이 할 수 있다!
절반 넘었다! 조원이 화이팅!
집중해!
조원이 할 수 있다!
오!
집중해, 집중해!
바로 움직여, 바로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어디야, 어디?
어디야, 괜찮아!
어디야, 어디야?
괜찮아, 괜찮아!
리커버리 어디야?
침착하게 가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집중해! 집중해야 돼! 몇 번, 몇 번 남았어요? 한 사 분 정도 남지 않았나요?
응, 한 그 정도 남았을걸?
<laughs> 아, 여기서 시간이 안 보여가지고.
와, 나이스!
잘 살렸다.
점수 없어!
집중!
집중해, 집중!
아니, 아니야, 무릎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조원이 포인트 하나면 된다, 포인트 하나! 하나만 하면 돼, 하나!
이제 진짜 해야 돼! 진짜 해야 돼!
원이야, 움직여야 돼!
이 분 삼십 초! 이 분 삼십 초!
이 분 삼십 초 움직여야 돼!
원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움직여!
안
돼, 안 돼! 움직여! 움직여!
원이 가자!
가만히 있지 말고 움직여!
안 돼, 안 돼, 안 돼!
움직여야 돼! 상대 데리고 있어!
ゆっくりゆっくり。
이 분 남았어, 이 분!
させないさせない。
상대도 힘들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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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저
選手のお呼び出しをします。だいよんマット、加納圭介選手。
아, 좋아! 붙어, 붙어!
カルペディエム仙台、加納圭介選手。
아니, 너무 개비잖아.
となります。加納圭介選手、ファイナルコールです。大至急競技チェックエリアにお越しください。
할 수 있어! 조원이 할 수 있어! 일 분, 일 분! 일 분? 원이야, 일 분 남았어!
일 분!
일 분! 일 분 남았어! 상대 페널티 들어갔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원이야, 지금 해야 돼! 가자, 가자! 원이야, 가자!
점수 하나만 따야 돼, 점수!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원이야, 움직여! 아무것도 아니잖아! 등 땅에 대면서 탈출해! 원이야, 움직여야 돼! 원이야, 쉬면 안 돼! 지금 움직여! 움직여, 원이야! 원이야, 지금 움직여야 돼! 엉덩이 움직여! 원이야, 엉덩이 움직여! 나이스! 붙어, 붙어! 머리 붙어야 돼! 머리 붙어! 원이야, 팔 살려야 돼! 원이야, 밑으로 들어가! 원이야, 밑으로 들어가야 돼! 등 살리면서! 원이야, 등 살리면서! 페널티 하나 더 들어갔어!
아, 어, 잘했다. 어, 진짜 잘한다. 아, 아 너무 속상해. 은주야, 목소리 있어. 아, 잘했는데 아쉽다. 아, 점수는 하나도 안 줬어.
어, 점수는 없어요.
아, 아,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아, 점수 하나도 안 뺏겼는데.
아, 진짜 힘들겠다. 십 분 저렇게 꽉 채워가지고 너무 힘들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Master Female, Purple Best Feather, Adita, Adia Ardian, Adiani, Dennis Hattori,
사무엘 나가의 결승.
앨리도 아직
Karuho, Kathy Shaw, Michael Guido,
아, 엘리? 막 옷 갈아입으면서 하는 아까
Persona, please come to the podium.
아, 근데 헤비급들은 십 분 훨씬 힘들 것 같아. 아, 근데 상대 잘한다.
상대
아, 그래요? 깜짝 놀랐어. 네. 그거 근데 물이 하기 전에 확 들어오더라고. 네, 봐요.
해나, 해나, please.
몇 번 이겨야 되는 거야?
That was your best ever. Is that the best one today? Yeah. Of course, of course. That's you. <laughs>
Please come to the podium.
선수 호명했습니다. 팔 매트에서 마스터 포 purple feather 출전이.
붙어 붙어!
Juvenile two, male blue open class light. Official.
사 점 들어갔어!
Attention please. Juvenile one, male blue open class heavy. Juvenile one, male blue open class heavy. Tairo Mikuchi Pinto. Tairo Mikuchi Pinto. A O J A O J Tairo Mikuchi Pinto. Please come to weight check.
귀여워.
Six, five seventy-two. Master one, male.
어, 자, 자같이.
Choi Jin-soo, Choi Jin-soo.
나 아담 안 왔나 봐. 개영이 없네.
다리 올라오는 거 조심! 안 봐, 안 봐, 안 봐. 엉덩이 튼다. 다리 올라오는 거 조심하면서.
뒤로 빠졌다가 뒤로 빠졌다가
뒤로 빠졌다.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일어나야 돼.
깔아 깔아. 알았어, 깊다. 낮게, 아니 낮게 낮게
낮게 뒤로 낮게.
안돼 안돼 안돼.
뒤로 낮게.
뒤로 낮게 뒤로 낮게
뒤로 낮게 깔아야 돼.
됐어 됐어 됐다 됐어. 손목 돌려서 빼라 그래.
손목 돌려서 빼, 은주야.
거의 다 했어.
宇野武選手、佐々木明選手、
어제 들어갔어? Bridge sweep 조심하라 그래. Bridge sweep.
은주야, bridge sweep 조심하면서. 거의 다 됐어.
끌고 온다 끌고 온다. 거의 끝났어.
Bridge 조심해.
시합 시간 안 보여. 계속 위로 위로 가라 그래 위로.
은주야, 계속 일어나야 돼 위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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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머리로 밀어 머리로 밀어.
머리로 밀어.
중심 잡으면서 머리로 계속 밀어. 괜찮아 괜찮아 못 일어나 못 일어나.
괜찮아, 못 일어나게 못 일어나게. 괜찮아.
머리로 머리 머리
머리로 계속 밀어 머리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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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머리 머리 더 밀어야 돼 머리 더 밀어야 돼.
더 밀어.
됐다 됐다.
은주야, 머리로 더 밀어. 머리로 계속 더 밀어야 돼. 은주 거의 다 됐어.
됐다 됐다.
눌러라 눌러라.
오.
깔아.
오지 마! 그냥 계속 머리 박아!
마실 거 있나? 형님 이거 있어요. <laughs> 둘의 둘의 궁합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완전 나이스!
맞아. 아니면은 두부 이런 거.
의 유명한 라면집을 모아놓은 그 식당.